학부모님 안녕하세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 생활은 적응은 잘하고 있는지, 급식은 잘 먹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학교 급식을 짧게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학교 급식은 학생에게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을 실시하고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며 바른 식습관 형성, 편식 교정을 도모하는 학교 교육활동의 일환으로 운영됩니다. 경기도의 학교 급식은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교실 급식, 식당 급식, 병행급식, 더불어 급식실 미설치교는 운반급식을 통하여 급식이 제공됩니다. 학교 급식비는 식품비와 운영비로 구성됩니다. 학생 수에 따라 유치원, 초등, 중고등학교의 1인당 식품비와 운영비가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2022년 기준으로 1001명 이상의 학생이 있는 초등학교의 1인당 식품비는 2,440원, 운영비는 320원으로 결정합니다. 식품비는 학생식 재료비로 사용되고 운영비는 학교 급식 운영을 위한 소모품비와 공과금 납부 등에 사용됩니다. 학부모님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학급당 식재료비를 2022년 기준으로 안내해드리면 화면과 같으며 이는 학교급별, 반별 학생 수에 따라 증가 또는 감소가 발생하는 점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무상급식비 연간 지원 일수는 초등의 경우 187일까지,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185일까지 지원됩니다. 학교 수업 일수보다 급식비 지원 일수가 며칠 적기 때문에 각급 학교에서는 개학식, 방학식 일 등 미급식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부모님께서 제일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점은 아마도 식재료는 어떤 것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경기도 내 학교는 대부분 국내산 사용을 기본으로 하고 수입산 식재료는 학교운영위원회의 심의를 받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주요 식재료 사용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에 들어오는 농산물의 경우는 부득이하게 품질이 좋지 않거나 수급이 어려울 경우를 제외하고는 친환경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농약, 유기농 농산물 사용으로 검수 시 일반 농산물에 비해 모양이 다소 고르지 못하고 벌레가 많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급식 시 세척에 주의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쓰이는 쌀은 지역에서 생산되는 우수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잡곡 또한 친환경 잡곡과 친환경 찹쌀을 구매하고 있고 쌀과 함께 섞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란을 포함한 축산물의 경우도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으며 등급 판정 시 1등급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학교 홈페이지 급식 게시판을 이용하시면 QR코드 스캔을 통해 매일 납품되고 있는 축산물의 자세한 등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리를 할 때 쓰이는 양념류는 공동구매를 통하여 원료가 국내산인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국 요리에 자주 쓰이는 간장, 된장, 고추장은 100% 국내산 대두와 고춧가루를 이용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맛을 낼 때는 유기농황설탕과 우리쌀로 만든 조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변형콩이 들어가 있지 않은 식용유를 사용하고 있으며 수급 상황이 어려워 가격이 폭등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내산 원료인 제품을 학교 급식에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급식 실시 과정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학교 급식 식재료의 검수가 시작됩니다. 식재료의 원산지, 품질 상태, 유통기한, 납품 시 온도 등을 확인하여 매일 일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검수가 끝나고 대략 10시까지 식재료의 전처리, 소독, 썰기 작업 등이 이루어집니다. 소독액 농도를 테스트 페이퍼를 이용하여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실제 조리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1시간 30분 내에 볶기, 튀기기, 조리기, 굽기 등의 조리 전 과정이 이루어지며 이때 조리 완료 전 음식의 가운데에 참치 온도계로 음식의 온도가 75도씨가 넘는 것을 확인하고 조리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식당으로 조리 완료된 음식을 이동시킵니다. 교실 운반급식의 경우에는 식당 급식보다 조리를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일찍 완료되며 각 학급이나 각 학교로 운반되어집니다. 그리고 각 학교에서 정해진 식사 시간에 맞춰 급식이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급식실 위생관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학생의 입에 닿는 식기구와 집기류, 조리 시 사용된 용기 등은 매일매일 세척, 소독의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차오염으로 인한 식중독 발생을 예방하기 위하여 도마칼, 고무장갑, 앞치마 등은 용도별로 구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개월에 한 번씩 전문업체를 통하여 소독을 실시하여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교 홈페이지에는 학교 급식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급식 게시판을 이용하시면 매월 식단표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매일 제공된 급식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급식 사진은 3에서 4학년 수준으로 제공된 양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린 축산물 등급 확인뿐만 아니라 학교 급식에 쓰여진 식재료 중 법적인 원산지 공개사항도 매주 게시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학부모님께서 주의하셔야 사항으로 식품 알레르기에 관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식품 알레르기 아동을 두신 가정에서는 그 내용을 학교로 꼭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식단표의 알레르기 표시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자녀에게 급식 시 주의할 사항을 가정에서도 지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식단표에 표시되어 있는 알레르기 사항은 사전 안내가 어려운 부분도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공산품의 경우 당일 입고되어 제품의 상세 내용을 읽어보고 각 교실에 추가나 변동된 사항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사전에는 그 내용을 제공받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당일 담임 선생님의 지도를 따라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알레르기 학생을 위해 흰밥이나 1인용 개별김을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단체 급식, 교실 배식으로 인한 불편한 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 첫째, 우리 학교는 친환경 농산물 사용으로 채소류의 벌레가 함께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세척 과정에서 제거가 되지만 간혹 그 크기가 너무 작아 육안으로 골라내기 어렵거나 무게가 가벼워 가라앉지 못할 때, 흐르는 물에 떨어져 나가지 못할 때, 벌레가 줄기 속으로 파고들었을 때에는 제거가 매우 어려워 식사 시 발견되는 경우가 간혹 발생될 수 있습니다. 급식 종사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계시지만 대규모 식자재를 소규모 인력으로 2시간 이내에 급식의 전과정을 마무리해야 하다 보니 인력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됩니다. 학부모님께서도 불편하시겠지만 친환경 학교 급식을 지향하고 있는 방향성을 함께 고민해 주시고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학교는 교실 배식으로 인하여 조리 완료 후 옮겨 담는 과정에서 음식이 부서지거나 음식이 식어 딱딱해질 때도 있으며 면류의 경우도 불을 수 있어 만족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셋째, 나트륨 저감화 운동을 학교 급식에서도 실천하고 있어 저염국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싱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리 시간과 대규모 급식 인원으로 제공되지 못하는 식단이 발생합니다. 조리 종사원 1인당 150인분을 감당하고 있어 시간 내에 조리가 어려울 경우 제공되지 못하는 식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교실 배식은 식당 배식에 비해 담고 나르는 과정이 추가되어 조리가 일찍 완료되어야 하기 때문에 식당 배식에 비해 애로사항이 많은 편이니 학부모님께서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학교 급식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학부모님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문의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급식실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